코코가 코를 벌렁벌렁벌렁벌렁벌렁 벌렁벌렁벌렁벌렁. <laughs> 귀염둥이. 어? 세수를 하기 시작하네요. 귀염둥이. 토끼는 스스로 세수를 할 줄 압니다. 오늘은 코코에게 야경을 보여줄 계획이 있습니다. 짠! 뭐지? 갑자기 바깥 세상을 보고 깜짝 놀란 것 같은데. 마음에 드니 코코야? 한참을 뚫어져라 무언가를 바라보고 있는. 외로워? 이제 그만. 토끼는 소파에 올라가는 걸 참 좋아합니다. 소파에 올라가서 내 몸통에 올라와서 사람을 깔고 뭉개고 쳐다보고 위에서 아래를 깔고 보는 걸 굉장히 좋아하죠. 우리 코코는 배변판에다 오줌도 싸고 똥도 싼답니다. 지금은 똥을 싸고 있는 것 같네요. 코코볼? 아, 똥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를 쌌습니다.
코코야. 코코야.
엄냠냠냠냠냠.
<laughs> 귀여워, 입.
생각보다 맛이 없는 연근.
안 먹지.
그래서 제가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코야! 있나? 있나, 있나, 있나? 연근. 맛있는 연근. 갖고 튀었습니다. 역시 제가 주니까 맛있다고 먹는군요. 토끼도 사람을 가릴 줄 안답니다. 좋아하는 사람, 싫어하는 사람, 따르고 싶은 사람, 만만한 사람. 제가 주는 건 뭐든지 다 잘 먹습니다. 엄냠냠냠. 더 달라고 가까이 오네요. 냠냠냠. 간다. 슝.
더 달라고 애교 부리는 우리 대머리 독수리. <laughs> 뒤에 머리가 너무 비어가지고 대머리 독수리 하나 더 줘보겠습니다. 당근, 당근, 아니 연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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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뇸뇸뇸뇸뇸뇸뇸 개꿀맛. 대머리 독수리 뇸뇸뇸뇸뇸뇸뇸. 귀염둥이의 먹방 끝!